번째 아티스트 call name을 공개합니다.
아, 황금곡이라는 표현 잘 안 하는데.
자, 인사 한번 해, 먼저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금손입니다.
어? 어? 김현철.
왜 그래?
유승우.
유승우.
아, 유승우.
아니, 말투가 너무 승우 같아.
아, 근데 유승우 치곤 길어.
그래.
아, 맞네.
아, 일단 힌, 힌트를 좀 보여주세요.
그래요. 자, 그러면 아, 우리 딘딘 씨가 부탁을 했으니까. 자, 음악방송 일 위를 휩쓴 히트곡 작곡가입니다.
아, 진짜?
황금곡을 나왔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느 정도의 인기였죠?
일단 몇 개 있는데 하나는
네, 국민가요?
못 들어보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?
아, 그 정도예요?
못 들어본 사람 없다.
아, 나 알 것 같아.
아니.
누구야? 누구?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.
어, 네네.
이 노래 너무 유명하잖아요.
아, 유명하죠, 유명하죠.
그 노래 누가 썼어요? 근데 그것 그거를 어떤 아이돌 친구가 썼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.
후이 아니에요?
에너제틱을 후이가
아, 에너제틱! 에너제틱.
잠깐만요. 너무 놀라운 건 김필 씨는 말을 안 하고 있어요.
저는 진짜 모르겠어요. 아, 죄송한데 오늘 하동균, 하동균 씨 생일인데 말 좀 시켜주세요.
어, 하동균 씨 특히 오늘 생일인데 말 안 하시면 생일빵 할 거예요.
너무 무섭다. 너무 무섭다.
마흔인데 때리려고?
하동균 씨가 목소리는 거칠어도 싸움 되게 못해요.
아니, 하동균 씨, 김필 씨 혹시 뭐 추리가 되는 분, 어, 뭐 어떤 분은 상관없어요. 혹시 없나요?
저희가 생각할 때는 그냥 그 비원에이포 산들 씨 아니면 진영 씨 정도 생각이 되는데.
아, 산들 씨. 아,
전 동균 형님과 같은 생각입니다.
그래요? 김필 씨는 생일이 언제예요?
전 팔월.
아, 팔월이에요? 팔월. 녹화가 있나 모르겠네.
때리시면 안 돼요.
때릴 날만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.
We are K-pop Mnet.